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눈밑 지방재배치 때문에 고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왔거든요.
아, 네. 어, 지금 얼굴 한번 좀 이렇게 제가 자세히 볼게요.
네네.
이렇게 위를 한번 쳐다보실까요?
네.
네. 혹시 눈밑 지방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상담 오셨잖아요.
네네.
그럼 거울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눈밑 지방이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재배치를 하는 부분이 맞는데 여기가 꺼졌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아니면 튀어나왔다고 생각을 하세요?
좀 튀어나온 꺼져?
일부는 좀 튀어나왔죠.
네.
근데 제가 좀 확실하게 구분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거울을 높게 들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턱을 조금만 내려보세요. 턱을 조금만 내려온 다음에 이 상태에서 눈을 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해서 보이는 요 부분 있죠?
네.
애교살은 요 부분이 되겠고 요 부분은 요렇게 좀 튀어나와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높이하고 그리고 여기 높이하고 봤을 때 여기가 좀 요렇게가 좀 낮죠.
네.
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튀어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수술해서 제가 이 부분을 어, 교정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갖고 계신 애교살은 유지시키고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재배치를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다른 추가적인 이제 지방 이식이라든지 이제 그런 방법으로 수술을 좀 도와드리려고.
그럼 혹시 눈밑 지방재배치랑 하얀검이랑 어느 차이가?
하안검하고 눈밑지방재배치는 매우 다른 수술이에요. 어떻게 보면 같은 부류의 수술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흔하게 얘기하는 하안검이라고 하는 수술 자체는 연세가 좀 있고 피부 자체가 지금은 젊으시기 때문에 피부가 다시 수술을 해서 지방을 밀어넣고 일부는 제거를 한다 하더라도 피부가 이렇게 늘어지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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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젊으시잖아요. 보통은 오십 세까지는 피부에 복원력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이렇게 잘 달라붙거든요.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요. 만약에 이제 그렇게 안 되는 상황도 있어요. 이미 이제 너무 많이 피부가 늘어져서 어느 한계에 도달하신 어르신들이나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은 피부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짠 다음에 이거를 당겨서 골막이나 근처의 구조물들을 고정을 시켜줘서 그렇게 하는 수술이고요.
네.
그럼 피부를 절개해야 되는 수술인데 오늘 하실 수술은 그 수술이 아니라 경결막, 그러니까 결막을 통해서 하는 수술이거든요.
아, 네.
수술을 요렇게 안쪽으로 뒤집어서 수술을 하게 돼 있어요. 차이가 많은 수술이죠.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흉터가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수술이에요.
아.